들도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 최근 전남 동부권에도 반려동물 장례식장이 잇따라 들어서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반려동물 인구는 이미 천오백만 명을 넘어섰고요. 이 반려동물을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닌 가족 구성원으로 여기는 이른바 펫팸족도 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에 따라 반려동물 산업도 유치원, 호텔, 보험은 물론 이 장례 문화까지 점차 확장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반려동물을 떠나보내는 이 마지막 순간을 어떻게 배웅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깊어지고 있는데요. 현행법상 반려동물의 사체는 생활 폐기물로 분류되기 때문에 종량제 봉투에 담아 버려야 하거나 이 동물병원에서 사망했을 경우는 의료 폐기물로 자체 처리됩니다. 게다가 반려동물의 사체를 그냥 땅에 묻을 경우에는 경범죄로 분류돼서 벌금을 내야 하는데요. 이 반려동물 장례식장에 대한 수요가 늘 수밖에 없는 가운데 이런 흐름에 발맞춰 전남 동부권에서도 반려동물 장례식장이 하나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이 전남 동부권에 반려동물 장례식장이 몇 곳이나 있습니까?
네, 전남 동부권에는 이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정식으로 동물 장묘업 허가를 받은 시설이 총 세 곳이 있습니다.
아, 네.
가장 먼저 이천이십일 년에 여수 율촌면에 한 곳이 문을 열었고요. 순천에서는 지난해 별량면에 한 곳, 그리고 올해 들어 서면에 또 한 곳이 추가로 개장했습니다. 반려동물 장례식장은 동물보호법상 이 장례, 화장, 봉안 등에 대한 엄격한 기준을 충족해야만 허가를 받을 수 있어서 설립 자체가 쉽지 않고요. 무엇보다 동물 화장장은 여전히 깊이 혐오시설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아서 인근 마을 주민들과의 갈등도 자주 발생합니다. 최근 문을 연 순천 서면의 반려동물 장례식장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하지만 이 수년간의 조율과 설명회 또 주민 의견 청취 등을 거쳐서 갈등을 최소화했고 지난 이십 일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가게 됐다고 합니다.
네.
천사 반려동물 장례식장 이은숙 대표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처음에 제가 여기 순천 서면에 반려동물 장례식장 하겠다고 했을 때 이장님들하고 마을분들이 오셔서 이런 혐오시설이 어떻게 이 길가에 보이는 데다가 할 수 있느냐 하면서 이렇게 민원 제기하러 오셨는데 정말 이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렇지만 주민들과의 어떤 소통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인근 오백 미터에 있는 모든 마을에 제가 설명회를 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으로서 들어가서 봉사도 하고, 그다음에 인근 마을에 쓰레기 같은 어려운 문제들이 있으면 그걸 좀 해결해드리고, 저희 서면 행사 같은 거 있을 경우에는 주민들을 위해서 후원하고 봉사를 정말 아낌없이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융화가 되고 또 서면자치위원장님께서 오셔서 덕담도 해주시고 해서서 지금은 오히려 이제 가까운 곳에 좋은 시설이 생겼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있으십니다.
이 반려동물 인구가 많고 그렇다 보니까 필수 시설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한다 했을 경우에는 지금 이은숙 대표님 말씀대로 설득을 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네.
그리고 또 앞으로 운영에 있어서도 마을 주민들과 소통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운영에 있어서도 이 지역사회와의 지속적인 소통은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는데요. 앞으로 반려동물 장례식장이 추가로 늘어날 가능성도 있는 만큼 지역과 상생하며 운영되는 좋은 사례들이 쌓여야 이 반려동물 장례 문화도 건강하게 자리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이 서면에 신설된 반려동물 장례식장은 화장로 시설과 세계 테마 추모실 등을 갖추고 최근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인근 마을의 이장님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봤습니다. 김민수 이장님의 말 들어보시죠.
아, 다 전부 다 싫어했습니다. 그것이 뭐 때문에 싫어했냐 그러면요. 이제 조금 좀 혐오스럽지 않나 해가지고 저희 마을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이웃 마을도 다 한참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제 뭐 이제 막상 시에서 그렇게 뭐 인정을 하고 이제 이왕 저희 마을에 반려동물 화장터가 생겼으니까 이제 뭐 저희 마을로 많이 와주어서 반려동물 장례를 치렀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 그 반려동물을 화장을 할 때 그 위생적이고 환경적으로 잘 예, 해서 냄새도 나지 않고 깨끗하게 좀 해줬으면 합니다.
이 반려동물 장례 문화가 올바르게 자리 잡기 위해서는 지자체의 제도적 뒷받침 그리고 또 인식 개선 노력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반려동물 장례 문화가 건강하게 정착하려면 이 공공 차원의 제도적 기반이 함께 마련돼야 합니다. 이 불법 시설이 생기지 않도록 허가 기준과 관리 감독 체계를 명확히 하고 지역 내 갈등을 줄이기 위한 이 지자체의 중재와 조율도 중요한 역할이 될 수 있고요. 또한 사회적 약자의 반려동물 장례 비용 부담에 대한 지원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이 지역의 반려동물 장례식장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만큼 앞으로는 대학교나 공공기관 등과의 협력을 통해서 반려동물 이 문화 전반에 대한 연구와 교육도 함께 이루어질 수 있길 기대해 보게 되는데요. 계속해서 천사 반려동물 장례식장 이은숙 대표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저희가 반려동물 장례식장이지만 사실 교육실이 존재를 해요. 교육실은 향후 반려인들의 교육과 자격증 반으로 운영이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동물의 사체가 아직까지도 생활 폐기물로 포함돼 있고 종량제에 사체를 버리거나 개인의 사유지에 묻어버리는 경우가 대반인다면 반려동물에 대한 생명적 소중함도 이제 저희가 지켜야 되는 어, 그리고 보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려인들도 반려동물과 관련된 여러 교육을 통해서 펫티켓 준수 방법하고 유기동물 학대 예방 같은 사회적 책임을 이행하고 또 펫 로스로 인해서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증후군도 개선될 수 있다고 기대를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반려동물의 안전과 복지를 향상되는 것이 성숙한 반려문화로 자리 잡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반려동물 장례식장은 책임 있는 보호자들의 역할 중 하나가 됐는데요. 이 반려동물 장례 문화는 보호자의 선택과 사회적 제도, 또 지역의 이해가 함께 맞물려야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의 다양한 논의와 또 시도가 이어지면서 올바른 반려 문화가 정착, 자리 잡아가길 기대해 보고요. 또 지역 순천은 반려동물 친화도시인 만큼 또 적극적인 움직임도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